토깽이네 단단놀이터.
사실은 그때 메일을 보내자마자 정말 흔쾌히 저를 초대해 주시는 답장이 왔어요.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아, 좋아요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나나나 어지러워. 나 이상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입니다. 자, 오늘 제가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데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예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 실버 버튼을 받자마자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제 멘토분께 만나 뵙기를 요청하면서 메일을 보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실버 버튼을 받기까지 저에게 정말 많은 정신적인 도움을 주신 제 우상이 계세요. 자, 보이시죠? 성공적으로 메일을 보냈습니다. 드디어 이틀 후에 만나러 갑니다. 사실은 그때 메일을 보내자마자 정말 흔쾌히 저를 초대해 주시는 답장이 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각자 스케줄이 너무 빠듯하다 보니까 이제 와서 일정을 조율해서 만나러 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지금 공개 안 할 거예요. <laughs> 영상 중간중간에 나오는 단서로 저의 멘토, 제가 너무너무 팬인 그분이 누군지 한번 조금씩 추리해가면서 영상 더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일단 선물을 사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백화점에 선물을 사러 왔는데요. 제가 갈 곳은 아동복 매장입니다. 육 개월 남자애가 입을 만한 여름 옷, 네네.
옷이요?
남자는 분홍 아니야? 분홍색 옷이 많다 그랬어.
시원하게 해주려면은 파란 색깔인데.
그죠? 시원해 보이긴 하네. 자, 여러분 지금 드디어 출발을 했습니다. 아우, 지금 저 너무너무 떨리는데요. 나린아, 다린아, 기분이 어때?
좋아, 몰라.
좋아? 몰라? 떨리지 않아?
나 떨려.
떨려?
안 떨려.
안 떨려? 자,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따로 안 드려도 제가 선물을 살 때 이미 다들 눈치를 채셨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누구한테 가는지. 그래도 아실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저는 끝까지 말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한번 맞춰보세요. 내가 맨 처음에 진짜 아무것도 몰랐잖아, 오빠.
음.
유튜브 뭐 아는 사람이 있어? 아니면 영상을 찍을 줄 알아? 편집할 줄 알아? 진짜 뭐 아무것도 몰랐는데 그냥 무작정 막 뛰어들어가지고.
음. 그 책 샀잖아.
어, 맞아, 마, 마, 맞아, 맞아, 맞아. 그 이분들이 책을 내고 막 인터뷰를 하고 그냥 무조건 그 책 보고 막 따라한 것 같아. 딴 건 아무것도 정말 잘 안 보고 그 책에서 알려주는 대로 뭐 썸네일이면 썸네일, 뭐 하는 방법 이런 거 그냥 그 책만 보고 무작정 처음에 시작을 하고 내가 독학을 해가지고 어, 맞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진짜 완전 도움이 됐었어. 그래갖고 정말 당연하지, 그럼.
팬이 됐어.
당연히 팬이 되지. 누구도 나한테 도움, 내가 도움 받을 사람이 없잖아, 아무도. 근데 그 책이 진짜 너무너무 큰 힘이 됐고, 인터뷰하면서도 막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누구나 유튜브 스타가 될 수 있다고 막 이렇게 용기를 막 줘가지고 하게, 되, 하게 됐지. 그러다가 한참 내가 막 육 개월쯤 됐을 때 막 힘들어가지고 고비를 막 맞고 있었는데 그때 딱 마침 만났잖아, 행사 가서.
그지? 서울 가서.
딱, 어, 딱 힘들 때. 진짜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 뭔진 모르겠는데 만나고 일주일 뒤부터 갑자기 영상들이 막 빵빵 터지면서 구독자 막 하루에 열 몇 명씩밖에 안 오르던 구독자가 하루에 천 명씩 막 오르고 그랬지.
열심히 해서 그런 거야?
몰라. 그거는 내가 열심히 해서 그런 건지 그 시기가 맞았던 건지 어쨌든 만나고 나서 그래가지고 나는 좀 되게 그것도 신기하고 이번에 상상 더하기 문제 터졌을 때도 진짜 막 고민하고 힘들고 맨날 울고 막 그랬는데 이상하게 만나기로 딱 연락한 그 다음날 그게 해결이 딱 된 거야. 되게 신기하지 않아? 그리고 오늘 만나러 가는 날 딱 구독자 삼십만 명이 됐어.
엄마.
내가 너무 끼워 맞추는 건가?
행운을 가져다 주는 사람인 거야?
어어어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막 행운의 상징, 딱 사람한테 좀 상징이라고 그러기는 좀 그런데 그래도 나한테 행운을 가져다주는 뭔가 그런 기운이 있는 분들인 거는 확실해. 임신했을 때도 축하해주고 싶었는데 못하고 애기 낳았을 때도 못하고 그냥 실버 버튼 나올 때까지만 기다렸어. 그 들고 가려고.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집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문이 열려 있어요. 문이 열려 있어. 나리야 다리나 이거 그냥 들어가도 되는 건가? 떨리는데 그냥 막 눌러버렸어. 어머, 안녕하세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는 저희 나레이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마리아님과 끼야님을 여러분들께 먼저 소개시켜드렸어야 했는데 제가 너무 반갑고 정신이 없었던 나머지 소개는 하지도 않고 국민이 안아보느라 정신이 없었지 뭐예요. 그리고 이 정신을 어디다 써.
데리고 갈까? 데리고 갈까?
여러분, 이미 다 아시겠지만 국민이 정말 귀엽지 않나요? 실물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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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귀엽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또 다짜고짜 선물부터 들이미는데요. 아, 토깽. 이쯤에서 마리아님, 끼야님 소개 좀 하지.
좀 사왔는데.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네. 국민, 국민이 받을까? 받을까?
여기 받아봐봐.
받아. 받아. 어, 여기 안 땡기게 조심. 누구지? 누가 선물을 주지?
이게 뭐야?
뭐야? 국민아?
그럼 이게 뭐야?
뭐야? 어리둥절.
국민 한번 열어봐.
누구지? 어머, 열 수 있을까? 다린이가 해주는 거야?
몰라요.
혼자 뜯지 못하는 국민이를 위해 다린이가 대신 선물을 개봉해줍니다.
오, 오, 커플 옷인가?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너무 예쁘다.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라고 사왔는데 맞을지 모르겠어요.
사이즈가 지금 뭐예요, 이게?
이 개월 애기라고 말했거든요. 칠십오 주시더라고요. 제일 작은 거.
얘 구십이 번.
에?
얘 구십.
진짜요?
Oh my god! 사이즈가 작다고요? 아, 어떡하지?
그러면 되지.
해보자.
아, 근데 아디다스 조금
국민아.
아, 이거는 입, 입을 수, 입을 수
크게 나와.
아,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다행히 옷이 크게 나와서 국민이에게 딱 맞을 것 같아요. 아, 큰일 날 뻔했네. 자, 그리고 드디어 실버 버튼을 보여드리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데요. 전에 잠깐 만났던 걸 기억 못하고 계실 줄 알았는데, 어, 엄마나, 저를 기억도 하시고 저희 토상놀이 성장하는 걸 보고 응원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럴스 럴스 이럴 수가. 정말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 주시는 마리아님과 끼야님께 또 한 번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님께서 스튜디오 구경을 시켜주시는데요.
어, 실버 버튼이 몇 개야?
우와, 실버 버튼이 무려 네 개? 지금 다른 곳에 있는 실버 버튼까지 총 다섯 개를 갖고 계시대요. 우와, 차원이 다른 클래스. 나다린, 우리도 열심히 하자. 아자아자, 파이팅!
세 번째가 이거, 네 번째가 이거.
자, 그리고 아까부터 오매불망 미니만 기다리던 나다린. 드디어 누군가의 발걸음 소리가 들리는데요. 미니가 왔다는 소식 듣고 불이 나게 나오는 나다린인데요. 엄마야, 너 왜 그렇게 부끄러워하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얼굴, 얼굴 빨개졌어. 부끄러워가지고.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여기서 못 나가. 인사해.
미니, 미니 보고 싶다며.
부끄럽지?
아이고, 보고 싶다고 할 땐 언제고 부끄러워서 눈도 못 마주칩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서 보드게임을 즐기고 있는데요. 역시 어린 아이들은 금방 친해지죠.
자, 그렇게 저희는 미니 로기님과 사진도 찰칵 찍고 말이야님 집에서 저녁 식사도 함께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아, 오늘 하루가 정말 어떻게 갔는지 가는 시간을 붙잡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정신이 없어서 클로징을 못하고 있는 걸 눈치챈 말이야님께서 클로징까지 직접 해주신다고 하시는데요. 여러분, 오늘 제가 좀 정신없고 분주했어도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토상놀이 삼십만 될 때까지 사랑해주신 우리 토린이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그럼 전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말이야님 나와주세요.
아, 네. 저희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분들이 다 와서 국민이도 보고 미니도 봤는데 미니 보니까 어땠어요? 미니 엄청 보고 싶어 했잖아요.
어땠어? 좋았어?
<laughs> 미니 보니까 어땠어요?
<laughs> 부끄러워.
국민 보니까 어땠어요? 네, 어, 좋다고.
어, 좋았다. 좋았다고. 좋다고. 어, 좋다고.
네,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저 말이야와 친구들 아마 보시는 분들이 많이 비슷할 것 같아요. 저희 같이 영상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해줘, 다리나. 안녕.
구독해주세요.